사회복지협의회장이 하급단체 대표를 겸임하면서 임금을 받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이를 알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여주 원주 철도 건설 사업이 단선에서 복선으로 변경돼 추진될 전망입니다. 기획재정부가 복선 변경 계획안을 강원도에 통보해 타당성 재조사가 시작됩니다. 올 한 해 주요 이슈를 점검하는 기획보도로 미분양 아파트 적체로 부동산 침체가 지속된 가운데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역전세 대란을 돌아봤습니다. 음주운전 사고 가해자의 처벌을 강화하는 윤창호법 시행 1년이 지났지만 도내 음주운전 사망자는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연말연시를 맞아 음주 단속이 강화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사회복지협의회장이 자신이 관리하고 있는 하급단체의 대표를 겸임하면서 임금을 받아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이 같은 사실을 확인하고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02년부터 평창군 사회복지협의회장직을 맡아왔습니다. 그런데 지난 2015년 4월부터는 시니어클럽 센터장으로도 근무하면서 한 달 평균 400여만 원, 모두 2억 원이 넘는 임금을 받았습니다. 협의회장이 협의회가 관리하는 하급단체 대표를 겸임하며 임금을 받아온 것이 부적절하다는 지적에 기부금과 물품에 대한 세액공제를 부당하게 처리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경찰이 이와 관련한 내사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A씨는 최근 협의회와 센터에 각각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A씨는 원활한 협회 운영을 위해 우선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겸직은 평창군이 승인했기에 가능했고 지금의 문제 제기는 자신을 흠집내기 위한 의도가 분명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난 9월 보조금 집행점검 과정에서 이 같은 사실을 확인한 평창군은 세 달이 지나도록 고발이나 공식감사 등 이렇다 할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감사를 요구한다든가 해야 되지 않아요?
하죠, 하는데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이 저거죠. 우리가 보는 거는 그런 사항들을 지금 하나하나 자문을 다 이제 구해가지고 그래서 결론이 나면 어떻게 처리할지를 방법을 해서.
A씨가 과거 군의장을 지냈고 군수 선거에도 도전한 인물이라 평창군에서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여주 원주 간 철도 건설 사업이 기존 단선에서 복선으로 변경돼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여주 원주 간 복선화 추진을 위한 변경 계획안을 최근 강원도에 통보했습니다. 사업비가 기존 단선 5,229억 원에서 8,200억 원까지 증가할 것으로 잠정적으로 추산되면서 다음 달부터 한국개발연구원이 타당성 재조사를 시작합니다. 복선 전철을 이용하면 원주에서 판교까지 50분, 서울 강남까지는 1시간이 소요됩니다. 사업 방식이 변경되면 개통 시기는 기존 2023년에서 1년가량 늦춰질 전망입니다. 올해 이슈를 되돌아보는 연말 기획 순서입니다. 원주 지역의 아파트 공급 과잉으로 미분양 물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주택시장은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 역전세는 물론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세입자도 속출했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지난해 시작된 아파트 가격 하락은 올 들어 가속화됐습니다. 기업도시의 새 아파트 공급이 쏟아지면서 기존 주택의 가격까지 끌어내렸고 매매가가 수천만 원씩 떨어지면서 전세가보다 낮아지는 역전세가 속출했습니다. 역전세 대란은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피해로 이어졌습니다.
전세자가 그 돈을 빼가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건데 지금 기본이 7천만 원 정도의 전세가인데 1억에 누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못 들어오고 전세자가 못 나가는 경우죠.
한 임대업체는 자금난을 이유로 보증금을 내주지 않아 지난 7월 당시 100여 세대가 이사를 가지 못했습니다. 보증보험 보장도 받지 못한 세입자들은 해당 아파트의 공공임대 성격을 주장하며 시청 앞에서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결국 임차인들은 시세 차익으로 수백억을 벌고도 돈이 없다는 업체 대표를 횡령 배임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고 현재 검찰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거기다 순 이익을 차리고서 한 푼도 손해 안 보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말도 안 되고 터무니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도둑놈들이죠.
최근 미분양 물건이 빠르게 해소되고 외지 갭 투자자가 원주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얼어붙었던 주택시장도 다시 꿈틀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에도 3,000세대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예정돼 있어 아파트 시장은 당분간 약보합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
음주운전 교통사고 가해자의 처벌을 강화하는 윤창호법이 시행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강원도 내 음주운전 사망자는 오히려 늘어났는데요. 여전한 음주운전 실태를 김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6일 밤 11시쯤 음주운전 단속 현장을 목격한 SUV 승용차가 방향을 틀어 도주합니다. 곧바로 순찰차가 추격에 나서지만 운전자는 주택가에서 속도를 높여 달아납니다. 자칫하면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는 상황. 결국 운전자는 막다른 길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음주 측정 결과 30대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 이처럼 음주 적발 건수는 법 시행 직후인 올해 1월 257건에서 지난달에는 432건으로 증가해 예전 수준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윤창호법 시행 1년이 지났지만 올해 강원도 내에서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망자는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올해 도내 음주사고 사망자는 17명, 지난해보다 2명 더 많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경찰도 연말연시를 맞아 낮에도 주요 길목에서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연말 연시에 모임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는 야간뿐만 아니라 주간에도 지속적으로 음주 단속을 하고 있으니까요. 절대 음주운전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또 경찰은 내년 1월 말까지 일반 도로는 물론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도 불시에 음주 단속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MBC뉴스 김상훈입니다.
다음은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원주 지역 내년 총선 투표소가 지난해 지방선거 때보다 확대됩니다. 원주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지역 내 인구 증가에 따라 지난 지방선거 때 85곳에 설치했던 투표소를 이번 총선에는 90곳으로 늘렸다고 밝혔습니다. 기업도시 조성으로 인구가 크게 증가한 지정면에는 투표소 4곳이 추가로 설치돼 모두 6곳으로 확충되고 단계동도 봉화산 2택지 내 신규 아파트 입주로 투표소 1곳이 추가됩니다. 4+1 협의체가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공직선거법 개정 최종 합의를 하면서 도내 국회의원 의석수는 현행 8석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4+1 협의체가 300석 중 253석을 지역구로 47석을 비례로 정한 가운데 인구 기준일도 선거일 15개월 전 말일인 올 1월 말 인구를 적용하기로 하면서 통폐합 위기에 몰렸던 속초, 고성, 양양은 인구 하한선을 넘겨 기사회생할 수 있게 됐습니다.
횡성군 공무원 노조가 설립 이후 처음으로 단체 협약을 체결합니다. 전국 공무원 노조 횡성군 지부는 작년 5월 설립 이후 7월에 단체 교섭을 요구한 뒤 6차례에 걸친 노사 실무 교섭 끝에 오늘 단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조합원은 모두 481명이며 공무원의 근무 조건과 후생복지 개선, 공정한 인사문화 정착, 모성 보호 등 96개 조항에 합의했습니다. 영월군이 발행하는 카드형 지역화폐 영월 별빛 고운카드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서비스를 시작한 영월 별빛 고운카드는 3주 만에 올해 발행 목표인 5억 원을 넘어섰고 실제 사용량도 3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에 따라 영월군은 카드를 사용할 때 결제액의 6%를 돌려주는 캐시백을 오는 2월까지 10%로 확대합니다. 영월 별빛 고운카드는 선불형 카드로 필요한 금액을 충전해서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청년 농업인들을 위한 대규모 임대형 스마트팜이 평창에 조성됩니다. 평창군은 농림축산식품부의 지역 특화 임대형 스마트팜 공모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2021년까지 모두 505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용수와 에너지 시설을 갖춘 5헥타르 규모의 스마트팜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성된 스마트팜은 창업을 준비하는 청년 농업인들에게 저렴하게 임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원주시가 화훼단지 출자금 3억 원을 회수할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원주 화훼단지 SPC는 최근 이사회를 열고 총 30억 원의 자본금 가운데 10%인 원주시의 출자금을 되돌려주는 안건을 승인했습니다. 다만 출자금 반환 시기는 추가 투자금을 확보한 이후로 정해져 실제 회수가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관광단지 지정이 취소된 데다 원주시까지 사업에서 빠지게 되면서 원주 화훼단지 사업은 사실상 추진 동력을 잃게 됐다는 분석입니다. 35년 동안 장날마다 지역 어르신들에게 점심 식사를 대접해온 평창군 대화면 장수식당이 오늘 점심을 마지막으로 문을 닫았습니다. 지역의 한 교회에서 1984년부터 운영을 시작한 장수식당은 대화 장날마다 봉사를 이어오다 교회 신축공사로 식사 장소가 사라지면서 운영을 마치게 됐습니다. 평창군에서도 일부 예산을 지원해온 장수식당의 추후 운영 여부는 교회 사정으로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한국관광공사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가 원주 시내 30곳에 장애인 이동식 경사로를 설치합니다. 한 달 동안의 사전조사를 통해서 선정된 원주의 음식점, 쇼핑업소 등 30곳에 오늘부터 이동식 경사로가 순차적으로 설치됩니다. 상시 경사로가 보행자의 통행 불편을 유발할 경우 필요할 때만 펴서 사용하는 이동식 경사로가 설치됩니다. 관광공사는 경사로 설치에 1,570만 원의 예산을 투입했고 이번 설치가 지역사회 장애인들의 인권 개선에 도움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원주지방환경청이 국제적 멸종 위기종을 보호 관리하기 위한 홍보용 리플렛을 제작해서 배포합니다. 원주환경청은 최근 이색적인 야생동물 사육이 늘면서 해당 개체가 국제적 멸종 위기종인지 몰라서 적발되는 사례가 있어 이를 방지하기 위한 홍보용 리플렛을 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